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10월 18일 신스킨 Orion 번들 소개 영상입니다.
I thought I was doing okay. God, how did I end up this way? Think I'm getting used to this pain, and I only got myself to blame.
신스킨 Orion 수집품 리뷰입니다. 신스킨 Orion은 건담 테마를 특징으로 한 스킨입니다. 레디언트 크라이시스 001처럼 전체적으로 만화 일러스트와 같은 느낌의 질감으로 등장했습니다. 보기 드문 밴달과 팬텀이 함께 포함된 스킨이지만 단품 1275VP, 나이프 2550VP, 세트 5100VP의 디럭스 번들로 출시되었으며 디럭스 등급에 맞게 테마, 디자인 등 외적인 변화만 담고 있는 바닐라 스킨입니다. 일부 해외 소식으로는 사이퍼의 테마와 일치하기 때문에 Orion 번들이 사이퍼를 위해 특별히 제작되었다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신스킨 Orion은 10월 19일 오전 6시에 상점에 로테이션될 예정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었다면.